같은 색깔, 같은 숫자의 카드를 한 장씩 버려가며 손을 비우는 카드게임 우노. 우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즐기는 카드게임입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에게 친숙한 테마의 우노 신작 두 개가 나왔습니다. 우노 포켓몬, 우노 겨울왕국2가 그것이죠. 우노 포켓몬에는 포켓몬 가장 최신 버전인 8세대 포켓몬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포켓몬의 마스코트 피카츄와 8세대 스타팅, 8세대 전설 포켓몬도 나옵니다. 항상 인기 있는 1세대 스타팅 포켓몬의 3단계 진화 버전과 뮤츠도 볼 수 있어요. 특수카드로 여러 종류의 환상 포켓몬이 등장하고 EV의 다양한 진화 형태도 등장합니다. 우노 포켓몬에는 다른 우노에 없는 특별한 카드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잠만보 통행금지 카드는 색을 정하며 사용하는데 다음 사람은 3장을 가져가야 합니다. 3장을 먹는 대신 잠만보 카드를 쓰면서 정한 3개 카드를 한꺼번에 버릴 수 있어요. 이런, 먹이려고 사용했는데 별로 효과가 없었네요. 개굴닌자가 그려진 유대변화 카드도 색을 정하며 사용해요. 다음 사람은 해당 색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뽑아야 합니다. 전작에 이어 국내 1000만 관객을 돌파한 겨울왕국2. 영상미가 아주 뛰어난 작품으로 찬사를 받았죠. 우노 겨울왕국2에는 안나, 엘사는 물론 원소의 정령들과 노덜드라 인물들까지 이야기의 주역이 되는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카드가 정말 예쁘죠. 우노 겨울왕국의 특별한 카드로는 얼음 마법 카드가 있습니다. 어떤 색깔 위에도 낼 수 있고 원하는 색을 지정한다는 점에서 와일드 카드와 비슷한데요. 얼음 마법 카드를 낸 사람의 다음 차례가 될 때까지 같은 색깔의 카드만 낼 수 있는 것으로 규칙이 바뀝니다. 우노 포켓몬, 우노 겨울왕국2. 친숙한 테마와 예쁜 일러스트의 새 우노를 만나보세요.